네, 안녕하세요. 에스오에스랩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아마 우리 에스오에스랩 주주분들은 최근에 이제 주가 흐름이 조금 지루하다 보니까 이거 왜 이렇게 흐름이 답답한지, 그리고 왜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는지, 언제 본격적으로 다시 올라갈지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고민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싹 다 해결을 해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두시면 제가 그 종목에 대해서는 분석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리거든요. 자, 그래서 앞전에 이제 자율주행 관련 이슈도 굉장히 또 활발하게 나왔고, 그 다음에 주가의 추세 자체도 또 이제 잘 올라가던 그런 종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스오에스랩이 작년 십일월 달부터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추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 추세가 좀 꺾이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좀 쉬어가고 있죠. 자, 그런데 저는 이 에스오에스랩이란 기업에 대해서 이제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주가의 방향성은 좀 확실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종목은 올라간다. 자, 그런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말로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 황소주식 채널에 에스오에스랩이라고 검색을 해보면요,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에스오에스랩은 이거 진짜 좋게 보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크게 갈 종목이기 때문에 또 영상 진짜 많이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에스오에스랩이란 종목을 언제부터 매매를 했냐면요. 자, 보시면 십일월 이십일일, 작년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제가 이거 본격적인 상승 지금부터 나온다, 자율주행 이제 시작이다, 결국 여기까지 올라간다 라고 이제 관점을 잡아드리면서 타점 잡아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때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자, 그러면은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 종목의 매물대가 두꺼워지는 구간이 만 사천 원까지는 올라가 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여기를 뚫어낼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그때 가서 이 종목의 힘이나 또 종합적인 부분을 판단하면서 추가 상승을 노려볼지 매도를 하고 다시 볼지 우리가 판단을 해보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때 제가 이제 목표가를 만 사천 원 잡아드렸었는데 이 당시에 주가가 이제 팔천 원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십일월 이십일일이면 여기서 제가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진짜로 이제 목표가 만 사천 원을 달성을 했고, 또 이거 달성을 했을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더 간다. 그냥 들고 가도 된다. 뭐 물론 단기적으로 매도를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지만 이거 어차피 더 간다. 우리가 시간 투자만 한다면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분명히 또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제가 또 정확하게 타점도 맞춰냈지만 이게 올라가기 전이나 올라가고 나서나 지금 조정을 받고 나서나 이 종목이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관점에는 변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지금 이월 달에 단기 고점 한번 찍고 한 한 달 정도 조정이 나오니까 이게 좀 답답하고 불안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 종목이 이제 작년 십일월부터 계속 올라왔던 종목이에요. 한 달 쉬었다고 끝나는 종목이 아니라 이거 많이 올랐으니까 뭐 이거에 대한 조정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거고, 그냥 조금 주가가 쉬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뒤에서는 거래도 많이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앞전에도 보면 잘 올라가다가 좀 쉬어간다. 근데 어차피 다시 간다. 그럼 이 종목이 왜 가냐면 제가 이제 국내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서는 이 에스오에스랩이 대장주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종목이 이제 조정이 나왔더라도 중요한 구간은 또 안 깼어요. 자, 제가 이렇게 파란색 선을 그어놨는데 이제 여기가 또 중요한 지지선이거든요. 그래서 앞전에 올라가다가 이제 돌파를 실패를 하고 밀렸다가 또 이제 돌파하다가 밀리고 그 다음에 여기를 뚫어내니까 주가가 이제 급등이 한번 나왔죠. 자, 그런데 이 중요한 구간을 뚫어냈으니까 이 저항선이 이제는 지지선으로 바뀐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 파란색 선 정확하게 지지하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를 지지를 했으니까 강력한 바닥은 나왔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올라갈 건데 지금은 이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슈가 조금 잠잠하죠. 왜냐하면 뭐 자율주행 관련 이슈가 일 년 내내 나올 수는 없는 거니까 잠깐 이렇게 이슈가 잠잠한 구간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좀 쉬어가는데 차트상 바닥은 나왔고 여기서 또 올라갈 만한 이유와 명분이 나와준다면 다시 앞전처럼 주가 강하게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자율주행도 이 대표적인 기술주로 이 주도 테마 역할을 해주었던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이게 이슈가 꾸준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 뭐 최근에 테슬라가 이제 좀 주가가 힘을 못 쓰면서 자율주행 관련 이슈도 조금 잠잠해져 있는 상태인데 어쨌거나 이 방향성 자체가 뭐 지금은 우리가 직접 운전을 하지만 점점 이제 자율주행 시대로 간다. 뭐 지금도 거의 한 반자율주행 정도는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율주행 이제 기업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 에스오에스랩은 또 그 중에서도 이제 자율주행의 눈이라고 불리는 라이다 기업, 라이다 대장주니까 자율주행 시장의 성장과 함께 또 이 종목의 주가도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지금 당장 이 종목이 이제 급등이 나오진 않을 수도 있어요. 뭐 거래도 조금 잠잠해져 있는 구간이고 약간의 시간은 조금 필요할 수가 있겠지만, 그런데 이렇게 조용할 때 잡아두면요, 뭐가 좋냐면 싸게 살 수 있어요. 올라갈 때 잡으면 조금 비싸지만 빨리 올라갈 수 있고, 이렇게 조용할 때 잡아놓으면 우리가 싸게 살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장단점이 다 있어요. 나는 기다리는 게 싫다라고 하면은 이게 올라갈 때 올라가는 흐름들이 확인이 됐을 때 그때 가서 타점을 확 잡으면 되고, 아니면 나는 좀 이제 약간 기다려도 괜찮으니까 좀 싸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사도 돼요. 그래서 지금 사두고 이제 기다리면 분명히 또 올라가면서 우리가 만족할 만한 그런 수익률을 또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에스오에스랩은 편하게 그냥 보면 된다. 너무 조급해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 종목 뭐 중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또 타점을 진입을 해도 되고, 아니면 나는 좀 빠르게 올라갈 때 잡아서 또 바로 올라가는 흐름들을 노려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단타 관점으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부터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나올 때는 이런 타점들을 다 알려드려요. 그래서 이거 에스오에스랩 주주분들 진짜 중요한 거니까 잠깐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에스오에스랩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이 타점들 실시간 문자로 제가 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보내드린다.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요, 제 번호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에스오라고 세 글자만 딱 보내두세요. 그러면 저한테 문자 보내두신 분들 제가 에스오에스랩 주주분들이라고 저장해놨다가 이거 타점 나왔을 때 제가 이제 문자 보내드리면서 같이 한번 매매를 해볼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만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제가 또 어떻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이런 종목들 타점을 또 얼마나 정확하게 맞춰내는지 잘 모를 수가 있으니까 제가 이 부분에 대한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은 뭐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를 다 보내드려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지난주에 이제 문자 보내드린 내용인데 또 이거 잠깐 한번 살펴보면요. 자, 요거 삼월 십삼일 목요일 날 제가 한국첨단소재라는 종목 오천오백 원 들어가 볼게요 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천오백 원이면 여기인데 이것도 진입하자마자 당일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틀 연속 또 추가 상승이 이어지면서 이건 또 오늘 매도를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매수가 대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 구간이 나왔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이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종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래대금 상위 종목 중에 제일 세게 올라간다. 그래서 한국첨단소재 상한가 찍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도 다 보내드렸고, 자, 그 다음날 것도 한번 보면요. 이제 삼월 십사일 금요일날 제가 이때는 대동스틸이라는 종목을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사천팔백오십 원 이하 진입해 볼게요 라고 했죠. 자, 그래서 보시면 대동스틸 분봉 차트인데 사팔오공이면 여기서 정확하게 진입을 해서 이것도 몇 분 만에 들어가자마자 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물론 이 종목은 이제 당일날 상한가가 풀려서 매도를 하긴 했는데, 자, 대동스틸 상한가 찍었다. 근데 대동스틸 상한가 풀려서 수익 그냥 다 챙겨두겠다. 십일 퍼센트 이상은 수익 구간 나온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매도 타점도 다 잡아드렸죠. 그래서 이틀 연속 상한가 종목을 잡아냈는데, 제가 또 매매를 할 때는 아무 종목이나 잡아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거래 대금이 커지고 돈이 들어오는 주도주들 위주로 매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당일 시장에서 제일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주도주를 매매를 해야 이런 식으로 상한가 종목도 잡아내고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매매하니까 이거 되게 쉬워 보이죠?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종목들을 이제 잡아내려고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미국 증시 어떻게 됐는지, 자, 그 다음에 미국 증시에서는 어떤 테마가 강했는지, 그리고 국내 증시에서는 오늘 어떤 종목이 가장 많이 올라갈지, 이런 부분들을 미리 다 공부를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전에 매매한 한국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날 미증시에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 국내 증시에서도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겠구나 하는 걸 미리 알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이 테마 안에서도 제일 많이 올라가고 대장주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한국첨단소재 이제 매매를 한 거고요. 그리고 요 대동스틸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제 장 시작하기 전에 호재가 나와 있었단 말이에요. 알래스카 주지사가 이제 방한한다라는 호재가 나왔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 테마가 오늘 강세를 보이겠구나 하는 걸 알고 있었다. 자, 그러면 그 중에서도 이제 돈이 제일 세게 들어오고 거래 대금이 터지는 이 대장주인 대동스틸, 이거를 골라서 이제 매매를 한 거죠. 그래서 이 대장주들이 조금 계속 바뀌긴 하는데 이 당일날 이날만큼은 대동스틸이 제일 세게 올라갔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매매하는 주도 테마, 주도 종목, 이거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도 제가 이런 식으로 다 공유를 해드려요. 그래서 이거 문자 어떻게 받아보냐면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저한테 문자 황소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매매하는 이 주도주들 타점까지 다 이렇게 공유를 해드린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저희 구독자 삼만 명 달성을 할 때까지는 이 타점들을 무료로 다 나눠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안 받아가시면 손해겠죠. 자, 대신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셔라. 아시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에스오에스랩에 대해서 이제 처음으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매매를 시작한 날짜가 여기였거든요. 십일월 이십일일. 자, 그런데 이때 제가 이 종목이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또 확실하게 얘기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 자, 물론 이 종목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도 있는 건 맞지만 이런 종목들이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올라가기 전에 매집이 들어오고 그리고 수급이 세게 들어온다. 그래야지 그 다음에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그런 수급들이 보였다라는 건데요. 저는 이거를 이제 세력들의 급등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보시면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이 신호가 뜨면 주가가 올라가요. 이 신호가 뜨면 주가가 올라가요. 이 신호가 뜨면 주가가 올라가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타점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만 진입을 하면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인데, 또 이 종목만 보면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가 있으니까 제가 이런 급등 신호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수익을 내는지, 그리고 이 신호가 떴을 때는 왜 우리가 반드시 공략을 해봐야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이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죠. 그런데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이날 있잖아요. 이날이 보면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 날 이 급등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제 타점이 나왔다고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 이월 십칠일 날 제가 또 이때 내일 주가 대폭등한다, 우리가 여기서는 반드시 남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이 내일 주가가 대폭등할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이 급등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 내일 올라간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다음날 상한가 갔다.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거 이틀 만에 한 오륙십 퍼센트 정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수익을 함께 챙겨갔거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보면은 이거는 이제 전진건설 로봇이란 종목인데요. 얘도 잘 보면은 이 급등신호 뜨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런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결국에는 진짜 세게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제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냐면요. 자, 전진건설 로봇 시월 팔일 날 초대형 호재가 발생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지금부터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본격적인 상승이 지금부터 나오는지 아니면 나중에 나오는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그때 급등 신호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자, 시월 팔일이죠. 자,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의 차트를 보면은 이거 이제 상장하고 나서 하락 추세 이어오다가 하락 추세 끊어내면서 이 수급 들어오는 급등 신호 있죠. 이게 딱 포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가 이제 시월 칠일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다음날 이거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데, 자, 보시면 이때 시월 팔일 날 가격이 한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됐어요. 종가가 만 육천오백 원 정도였는데 이거 이 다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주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거 보시면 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지금 와서 보니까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주가가 한 삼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중간중간에 이런 신호들이 나왔을 때 제가 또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신호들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수급을 포착해내는 거니까 이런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들 이외에도 지금도 이런 신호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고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급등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제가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십수년간 주식을 하면서 제 노하우가 다 담겨있는 그런 지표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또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고 같이 또 매매를 해봐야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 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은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